네, 2017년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6개 광종의 위험도와 경제성 기준으로 분류를 하나 봐요. 자, 주시광종으로 분류되는 광종은 한 종류이다. 주시광종 되려면 2.5점 초과 3.0 이하인 경우에는 주시광종이 되네요. 2.5 초과 3.0, 하나는 3.0 초과고 하나는 2.5 초과 3.0 이하네요. 여기 아니고요. 여긴 둘 다니까 아니고요. 여기는 3.0 초과에 여기가 아연광이 주시광종 되겠네요. 그러므로 주시광종으로 분류되는 광종은 한 종류이다. 기억보기 맞고요. 비축 필요 광종으로 분류되는 광종은 은광, 아연광, 철광이다. 자, 다른 것까지 해야 되니까 일일이 한번 체크를 다 해야겠네요. 비축 필요 광종 모두 3.0을 초과하는 경우는 비축 필요 광종이다. 이건 아니고요. 여기가 필 되겠고요. 여기가 필 되겠네요. 필, 은광과 철광 두 개만이네요. 아연광은 아까 앞에도 나왔죠. 주시광종이었으니까 아연광은 해당되지 않으니 니은 보기 틀렸고요. 모든 광종의 위험도와 경제성 점수가 현재보다 각각 20% 증가하면 비축 필요 광종으로 분류되는 광종은 4종류가 된다. 20% 증가하면 여기 3.0 안 되겠고요. 여기는 그대로고요. 여기도 안 되죠. 그 다음에 여기가 20% 증가하면 둘 3.0 초과로 비축 필요 광종 되겠고요. 여기도 아연광도 둘 다 3.0 초과하면서 필요 광종 되겠습니다. 필요 광종 4개 되겠네, 4가지로 늘어나겠네요. 디귿보기 맞고요. 자, 주시광종 분류 기준을 위험도와 경제성 점수 중 하나는 3.0 초과. 주시광종 기준으로. 금광, 그러면 하나는 금광과 아연광 주시광종 분류인데, 주시광종 분류 위험도와 경제성 중 하나는 3.0 초과, 다른 하나는 2.0에서 3.0 변경하면 금광과 아연광. 자, 금광은 3.0 초과 되지 않네요. 둘 다. 3.0 초과되는 게 없으니 당연히 금광이 주시광종 분류 기준이 변경되더라도 주시광종으로 분류되지 않겠네요. 따라서 정답 1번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잘 생각하셔야 되죠. 처음에 분류 기준을 놓고 분류 기준을 따라서 미리 다 분류를 해놓고 시작할 것이냐, 아니면 보기에 따라서 필요한 것만 놓을 것이냐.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분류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하더라도 크게 지장이나 시간 소요가 없는 것이 분류 기준에 따라 분류하기 아주 어려운 편이 아니었고, 더군다나 대부분이 이제 분류 기준을 따라서 한 번씩 확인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분류 기준 따라서 먼저 분류를 한 다음에 보기를 보고 문제를 풀어도 크게 문제는 없는 문제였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이거죠. 이 분류 기준을 보는 순간 내가 이 분류 기준에 따라서 미리 분류를 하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금방 풀 수 있겠느냐. 만에 하나 분류 기준을 놓고 분류 기준에 따라서 분류를 시작했는데 분류 기준을 분류도 제대로 안 되면서 문제도 못 풀고 넘어가면 분류 기준에 따라서 하는 시간만 소요되니까, 시간만 낭비하는 것이니까 그런 걸 잘 생각하셔야죠. 이 문제 자체에서는 뭐 분류 기준을 어렵지 않았지만, 이런 조건이 나왔을 때는 항상 보기를 먼저 볼 것인가, 이런 조건을 먼저 볼 것인가, 문제에 따라서 자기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네, 문제 3번이었습니다.